경제학자들이 얼마나 한심하냐면은 나는 초등학교 때 이런 걸 다 터득해 있어요. 우물물은 퍼낼수록 맑고 깨끗해져. 그런데 우물물을 퍼내가 아무리 논아줘도 우물물은 계속 나와 안 나와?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게 뚜껑 닫을 멱자야. 뚜껑, 우물 뚜껑 멱자예요. 우물에다가 뚜껑을 만들지 말아라. 왜? 우물에 뚜껑에가 열쇠 채우죠? 그러면 그 집안은 망해요. 사람들은 그걸 몰라. 우물에 뚜껑을 채우고 우물을 아끼기 시작하면 그 집안이 망하기 시작해요. 왜? 우물물이 항상 고여 있어. 그래가지고 좋은 물을 먹을 수 있나 없나? 새 물이 나오는 물이 한 가족이 먹어봤자 물이 소통이 돼 안 돼? 썩은 물을 계속 먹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후손이 지리멸렬해요. <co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우물물은 옛날에 뚜껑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? 안 만들었어. 안 만들어가지고 이웃 사람 지나가면 다 먹게 놔둬. 그러면 우물물이 항상 퍼내니까 맑아 안 맑아? 그러면 항상 좋은 물을 후손들이 먹게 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우물물이 줄지도 않으면서 복지면서 집안 잘 되는 거예요. 해 국가의 돈이 이래. 지금은 요, 요걸 정수물맥을 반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. 돈을 여러분한테 풀면은 계속 물이 돌아. 아, 맞아, 안 맞아? 어, 그러니까 왕래정정이라 오고 가는 자가 마음 놓고 물을 마시게 해줘라. 오는 자도 마시고 가는 자도 마시게 해줘라. 우물물을. 그러면은 그 우물물이 맑아져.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시골 가면 어머니들이 뭐 줄 거 없으면 물이라도 한 사야 좀 먹으라고. 좋아 안 좋아? 그 물을 주는 것이 인심 쓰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랑은 아무리 남을 위해서 봉사를 해도 안 줄어들어. 우물과 같아가지고. 근데 사랑을 탁 닫아버리고 남편한테 요만한 사랑도 안 주고 이웃에 요만한 사랑도 안 주면은 사랑이 늘어날 것 같아요? 몸 다 썩어요. 그래서 사랑은 그냥 내그치 보면 그냥 무조건 끌어안고 웃어야 돼. 알겠죠? 그렇게 하면은 이게 남한테 전도가 돼가지고 그 여자가 집에 가서도 웃어. 딴 데 가서도 웃어요. 계속 기분이 좋아져. 이게 전염병처럼 퍼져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허경영 만나고 가면은 일주일 내내 즐거워. 어. 그리고 딱 쳐다봐가지고 어두운 여자가 딱 있으면 그건 한 삼 주 안 나왔다가 나온 여자야. <laughs> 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, 그러니까 출석표 볼 필요 있나 없나? 볼 필요 없어. 얼굴이 좀 어둡다 그러면 저 여자 몇 주 안 나온 사람.
맞아, 맞아요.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질문을 받아가면서 내가 이야기할게요. 알겠죠?
아, 지금.